안녕하세요, 박스야입니다. <laughs> 오늘은 제가 밴드로 비가 올 걸 대비해서 머리를 좀 깠습니다. 이마 엄청 넓죠? 그래서 비가 오는 날 사실 그 밴드를 차고 하는데 지금 비가 이제 올 것 같아서 미리 마음의 준비를 하고 나왔습니다. 그래서 이제 우비 챙기고 판초이 챙기고 뭐 이것저것 지금 많이 챙겼거든요. 수건도 챙기고. 그래서 지금 왔는데, 오늘 자다가 중간에 당근해야 돼가지고 일어났더니 당근 하시는 분이 또 늦게 왔어요, 조금. 그래갖고 일어난 김에 그냥 운동하자 그러고 운동을 조금 하고 영상 올리고, 이거 컴퓨터를 샀잖아요. 며칠 잘 돌아가더니 또 막 렉 걸리고 버벅거리고 막 버벅거리고 막 그러네. 스트레스 진짜. 이놈의 컴퓨터는 진짜 손대면 안 돼. 한번 손대면은 끝이 없어. 아주 그냥. 아주 그냥 짜증납니다. 잘 되다가 안 되는데. 근데 이렇게 블루투스 수신기를 꽂았는데 인터넷 찾아보니까 블루투스 그 수신기랑 모뎀 수신기랑 주파수가 같아서 인터넷 장애를 일으킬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것 때문인가? 생각해보니까 그거 끼고 나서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. 그래서 이따 가서 해봐야 되는데 오늘은 시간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그냥 왔습니다. 요새 제가 진짜 느끼는 게 참 내가 이게 일머리 센스가 없어서 그동안 참 고생을 많이 해갖고 그래도 이제 배송하는 방법을 좀 깨닫고 나니까 개수가 갑자기 막 쭉쭉쭉쭉 올라가는 겁니다. <laughs> 근데 그걸 보면서도 근데 좀 약간 웃긴 게, 아니 왜 나는 이런 거를 이렇게 미리미리 캐치를 못할까 하는 그런 마음에 참 안타까워요, 제 스스로가. <laughs> 왜 너는 이렇게 못하냐, 어? 다른 사람은 안 가르쳐줘도 잘하는데 왜 너는 꼭 누구한테 가르침을 받고 배워야지 아느냐. 답답합니다, 아주 제 마음이. 근데 이제 혼자 할 수 있는 역량이 제가 볼 때는, 그러니까 오늘 제가 어제 뭐 엊그제는 엄청 많이 나왔고요. 어제도 거의 한 300개 가까이 나왔거든요. 근데 그게 진짜 뭐라 그럴까, 그러니까 200, 이게 무슨 쿠팡에서 저를 시험하는 것 같이 그렇게 개수가 나오는 거예요.
250개부터 시작하더니 50개, 60개, 70개, 80개 이렇게 진짜 나왔어요, 진짜. 그러더니 엊그저께 뻥 터지면서 갑자기 엊그저께 많이 터졌잖아요. 그날 막 터졌다고 신나했던 날. 그날은 한 330개 나왔어요. 아, 뒤질 뻔했죠. 근데 어제도 그러고 나서 계속 지금 쭉쭉쭉쭉쭉쭉 나오는 개수가, 그러니까 1차에 100개, 그러니까 1차에 뭐 120개, 2차에 100개, 그리고 뭐 3차에 한 70개, 80개 요렇게 나오거든요, 지금. 그러니까 개수가 적지가 않아요. 그래서 잘 해서. 근데 제가 이 개수를 치면서 느낀 게 뭐냐면요. 그러니까 제가 그 고수들이 얘기하는 거를 잘 듣고 잘 배우는데 진심으로 가르쳐주는 사람 거를 얘기를 듣는 게 맞는 게 뭐냐면, 다른 허세 부리는 고수들이 다 얘기한 게 그거예요. 뭐 엎어치냐 매치냐 뭐 들치냐 매치냐 막 이러잖아요. 그게 안 맞아. 근데 사실 하나도 안 맞아. 그러니까 맨 마지막 집 거만, 맨 마지막 단지 거 엎어치는 건 맞고, 시간이 없으니까. 근데 전에 거 있잖아요. 그 전에 거는 시간을 그냥 꽉꽉 채워서 다 돌리고 오는 게 맞는 거예요. 제가 볼 때는. 해보니까 그게 맞아. 여태까지 어떤 방법을 해도 개수를 270개 이상 못 쳐냈거든요, 엎어칠 때는. 근데 그냥 1차 때 나오는 거 1차에 다 돌리고 들어가서 2차 때 또 나오는 거 다 돌리고, 조금 이제 마지막 아파트 단지는 어차피 못 돌리니까 들고 들어가고, 그렇게 해서 마지막에 3차 때 가서 마무리를 치는 게 시간을 꽉꽉 채워가지고 그냥 다 돌리는 게 맞아요. 보니까 진짜 이 영상을 보시는 이 진짜 우리 기사님들, 처음 시작하시는 우리 쿠팡 플렉스 초보 기사님들은요, 주간이든 야간이든 똑같아요. 방법은 그냥 시간을 헛되이 버리면 안 돼. 그냥 무조건 꽉꽉 채워서 그냥 다 돌리세요. 뭐 엎어치면 잘 될 것 같은데 안 그래. 안 그래요, 진짜. 진짜 안 그래. 내가 해보니까 그냥 다 돌려치는 게 맞아. 무조건 다 돌려치는 게. 그래야지 다 채우고. 그러니까 저는 지금 10시거든요. 지금 가서 물건 갖고 나오면은 지금 한 110개 나왔어요. 110개 나왔는데 다 치고 들어갑니다. 그러면은 한 1시 한 40분 정도 돼요. 그러면 중간에 이제 가서 가다가 세워놓고, 차 세워놓고 밥 먹어요.
밥을 아니면 싣고 나와서 밥을 먹던지. 근데 이제 시간이 조금 많이 남는다 그러면은 먼저 세워놓고 먹고, 그 센터 들어가서 밥 먹기가 좀 그래가지고, 왜냐면 밥 먹는 사람이 저밖에 없으니까 괜히. 근데 나머지 분들도 뭐 같이 이렇게 막 먹긴 하는데 저는 뭐 팀이 없으니까 혼자 꾸역꾸역 밥 먹는 그게 뭐 너무 잘 챙겨 먹으니까 <laughs> 미안해서 그래서 밥 챙겨 먹고, 그리고 이제 뭐 먹을 거 다 먹어요 진짜. 그러니까 이게, 그리고 제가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, 개수를 잘 채우고 정말 몸 상하지 않게 오래오래 잘하고 싶으면 정말 정말 잘 챙겨 드세요 진짜로. 하다못해 라면이라도 드세요 진짜. 네? 라면이 나쁜 식품이 아니에요. 만약에 사람이 사람한테 해로운 식품이면 당연히 안 팔았겠죠. 근데 진짜 소비량이 얼마나 많습니까? 그리고 저 같은 경우도 아침에 일어나면 눈 뜨자마자 라면 하나부터 먹거든요. 배고플 때? 먹을 거 없으면. 근데 이제 그러니까 몸에 안 좋은 거는 과식인 거지, 뭐 몸에 안 좋은 음식이 라면이 아닙니다. 그러니까 오해하시면 안 돼요. 햄버거가 몸에 안 좋은 게 아니고요. 햄버거를 먹으면서 너무 맛있으니까 이것저것 막 콜라도 먹고 감자튀김도 먹고 막 엄청 많이 먹잖아요. 그러니까 과다한 칼로리 양이 이제 올라가니까 섭취량이 너무 높아지니까 그게 안 좋은 거지. 실질적으로 제가 느끼기에는 그래요. 뭐 라면 먹는다고 몸이 안 좋고 그러진 않아요. 오히려 빈속에 일하는 게 더 안 좋아 진짜로. 속 깎이고 막 빈속에 스트레스 받으면은 막 위장에서 막 액 넘어오잖아. <laughs> 왁 하고 왁 왁 왁 막 이러잖아요. 그게 더 안 좋아요 진짜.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 40대가 넘어가잖아요. 그러면은 이 소화기관이 엄청 약해져 진짜. 특히 우리 그리고 또 밤에 일하는 사람들은 더 약해져. 제가 진짜 오죽하면은 이제 운동할 때 먹는 그 소화 효소제가 있어요. 판크레아틴이라고. 저는 판크레아틴을 따로 먹어요. 판크레아틴 먹고, 그리고 이제 소화제도 따로 사 먹어요. 이게 제가 소화가 너무 약해가지고 그 혹시나 모르는 대비해서 항상 그 위장약 그리고 뭐 설사약 그런 거 있잖아요. 다 갖고 다녀요. 왜냐면 장이 너무 약하니까 이 면역력이 굉장히 약해지고, 진짜 이게 20대 30대 분들은 잘 모를 거야. 에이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진짜로 40대 넘어가면요 이 소화기관, 이 소화력이 갑자기 한 2분의 1로 떨어져 버려요, 진짜로. 저도 진짜 깜짝 놀랄 정도. 제가 진짜 막 자고 일어나면은 그렇게 할 정도로 진짜 소화력이 좋은 사람이었는데, 40 넘어가기 시작하면서 속이 안 좋아지기 시작하더라고요. 그러더니 지금은 굉장히 현저히 떨어졌어요. 그러니까 밤일하고 나서부터 제가 생수 배송 할 때까지만 해도 이렇게 완전 꼴딱 새는 밤일이 아니니까 버틸만 했는데, 야간 배송을 완전히 진짜 전환을 시키고 지금 11월부터 10일, 12부터 해서 11, 12, 1, 2, 3, 4, 5 벌써 지금 5개월, 7개월 됐네요. 제가 이 7개월을 하면서 거의 지금 이 소화력이 거의 쓰레기가 됐습니다. 그래서 이 판크레아틴하고 소화효소제를 사 먹어요. 그래서 버티고 있어, 속이. 그나마 괜찮아. 근데 이제 소화효소제도 먹고, 저는 뭐 유산균도 먹고, 그리고 이제 제일 안 좋은 게 뭐냐면 제가 비타민C를 잘 챙겨 먹는데 소화력이 떨어지기 시작하면서부터 비타민을 먹으면 속이 쓰리기 시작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빈속에 안 먹는데도. 그래서 이제 그게 조금 몸에 굉장히 좀 안 좋아지고, 그거 이제 그런 부분이 이제 저한테 굉장히 마이너스가 됐고요. 하여튼 그래요. 그래서 이제 우리 친구분들은 이 일을 잘 하고 싶으시면 잘 챙겨 드세요. 그래야지 몸이 버티는 겁니다. 이 몸이 버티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. 정말 잘 챙겨 먹고 잘 자고, 그리고 적당한 운동. 운동은 아예 안 하면 안 돼. 운동은 해야 돼, 무조건. 저도 일주일에 지금 5회, 일주일에 원래 주 7일 운동하던 사람인데 지금 물량 많아지기 시작하면서 한 5일로 바뀌었습니다. 주 한 5일 정도로 바뀌었고, 지금 더 내려갈지도 모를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. 지금 5월인데 벌써 이 정도 물량이면 여름 땐 더 많다는 얘긴데, 그 이제 성수기 때 더 많고 이제 또 겨울엔 더 줄어들겠죠. 그래서 제가 그러니까 구역이 이 물량이 많아지면서 어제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힘든 게 제가 A, B가 지번이고 C, D가 C, 그러니까 C는 없고 D만 아파트거든요. 근데 지번이 많으니까는 더럽게 힘들더만요. <laughs> 진짜. 한 지번이 100개 나오니까 와, 진짜 미칠 것 같이 힘들더라고. <laughs> 진짜. 아, 내가 일하면서도 야씨 막 그냥 욕이 나와. 막, 아 씨발 토할 것 같네 막 이래 진짜 진짜로.
그러면서 이 딱 개수, 집 개수 보면서 딱 그 생각밖에 안 들어. 야씨, 이거 빨리 치고 아파트 가서 쉬자. 정말 정말 예전에는 아파트 가기가 그렇게 싫었는데 지금은 빨리 아파트로 가고 싶어. 막 지번이 너무 힘드니까. 제가 제 지번에 6층짜리가 한 2개 건물이 있는데 그거 4번 걸리면 진짜 힘들어요. 희한하게 다리가 5층짜리까지는 적응이 돼갖고 그렇게 별로 안 힘들거든요, 사실. 할만해. 근데 6층 가면 그 한층 올라가는데 다리가 막 진짜 개 떨리듯이 덜덜덜덜 떨려요. 그거 한 4번 갔다 왔다 갔다 하면은 미친다니까 진짜. <laughs> 그래서 이게 힘듭니다. 그래서 제가 일 끝나고 집이 8층인데 웬만하면 그냥 <laughs> 걸어 올라가요. 적응하려고. 그래서 어쨌든 그렇습니다. 저는 그래서 이제 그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게 잘 챙겨 먹어라. 그게 저의 진짜 바람입니다. 나는 우리 기사님들 이렇게 일하는 거 보면 되게 안쓰러운 게 안 먹어. 진짜 진짜 안 먹어. 아니 뭐 도시락 가방 싸들고 다니는 사람은 뭐 나밖에 없으니까 그건 당연한 거고, 편의점 가서 하다못해 진짜 햄버거라도 하나 사드셨으면 좋겠어요. 진짜 꼭 드시면서 일을 하세요. 정말 뭐 인스턴트 몸에 안 좋다고 이런 게 다 필요 없어. 우리는 운동량이 너무 많기 때문에 몸에 남아있는 열량이 없어요. 그 몸에 있는 거를 다 갖다 쓴단 말이야 나중에 진짜. 야, 이게 내 몸이요 진짜 신기한 게 뭐냐면 일정량의 지방을 쓰다가 일정량의 근육을까지 다 갖다 쓰다가 그것까지 다 쓰다가 만약에 내가 어느 정도 최하점까지 가잖아요. 그러면은 진짜 이제 그러니까 골다공증 막 걸리고 그런 게 에너지에 있는 조금이라도 움직일 수 있는 에너지 근원을 뼈에 있는 것까지 다 갖다 쓴대요. 그러니까 이게 남겨놓는 거야. 죽을 정도가 되면 지방이 아예 없으면 사람이 죽어버리잖아. 그러니까 어느 정도 쓰면 지방을 안 써. 그럼 근육 감실이 되는 거야. 근손실이 되는 거야 막. 그러니까 탄수화물을 먹어서 내 어느 정도 열량을 태울 수 있는 그 에너지를 비축을 시켜놔야 되는 거예요. 근데 내가 지금 당장 먹는 게 지금 당장 에너지화가 되는 게 아니고 오늘 먹는 거는 몇 시간 있다 다음 날 그렇게 써지는 거란 말이야. 그러니까 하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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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비축을 해놓는 거예요, 내 몸은. 그래서 그 사이클에 맞춰서 움직여야 된다는 거죠. 뭐 맨날 똑같은 소리, 답답한 소리지만 그래도 저는 여러분들을 위한 진짜 마음이니까 꼭 제 얘기를 듣고 실천을 하시고 실행을 하셨으면 좋겠어요. 정말 이 잘 드시는 분이야말로 진짜 위너입니다. 진짜로요.
그래서 오늘 하루 다 열심히 일하시고요. 저도 오늘 또 열심히 일하겠습니다. 사실 컨디션이 그렇게 좋은 컨디션은 아니에요. 근데 그래도 항상 웃으면서 남들하고 잘 지내면서 그냥 즐겁게 일하겠습니다. 아따 그냥. 제 시원한 이마를 보시면서 시원시원하게 오늘 하루 잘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좋은 꿈 꾸시고요. 스캐너 강력 추천. <laughs> 아, 여기 스캐너 회사 진짜 나 상 안 주나? <laughs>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. 당분간 썸네일 편집 없습니다. 너무 바빠서. <laughs> 그냥 올려 이씨. 빠방.